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당근 판매방 지역 주민 여러분들도 반갑습니다. 자, 제가 호야 영상을 지금 방제를 하면서 좀 찍어 볼게요. 저희 집 그 제가 올린 호야 영상들이 거의 다 굉장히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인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얘를 그 전에 영상 지금 좋아요가 천팔백, 또 조회수가 한 십일만 회 올라간 그 영상 꿀팁 영상이, 제가 영상을 안 올리면 걔들이 한 번씩 또 이렇게 돌아서 구글에서 그렇게 보내줍니다. 근데 그렇게 이뻤던 애들을 제가 음, 베란다에서 키우다가 이제 얼을까봐 실내로 들여놨었거든요. 얘는 지금 이제 지지대를 새로 여기 키핑장에 와서 지지대 해가지고 다 옮겨줬어요. 큰 화분에, 롱화분에. 예, 지난번에 이제 그 호야 영상 지금 올라갔던 애들은 롱화분에 없었고요. 어, 낮은 화분에 있었던 애들을 다 이렇게 옮겨서 영양제 주고 얘들 살리느라고 굉장히 애먹었었어요. 그 빨간 그 새순, 빨간 잎이 너무너무 이쁘게 영상이 올라가고 조회수가 많고 인기가 좋았었는데요. 어, 베란다에서 거실로 들여놓고 겨울에 보일러가 아, 세고 통풍이 안 되니까 얘들이 아주 그냥, 어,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여기 와서 얘들을 지지대 해주고 얘 살리느라고 굉장히 애를 먹었답니다. 자, 근데 이제 살아나가지고 이렇게 빨간 새순 지금 이제 올려주고 있죠. 새순이 올라오면 이렇게 햇빛을 보면 빨갛게 되고요. 이제 이렇게 하얀색으로도 되고 빨간색으로도 되고 그래요. 이게 물이 드는 게 아니고요. 자, 여기도요. 이렇게 빨간 새순, 물이 드는 게 아니고 새순이 올라와서 햇빛을 보면 이렇게 빨갛게, 뭐 물이 든다고도 봐야 되겠죠. 원래는 이렇게 처음에는 하얗게 올라오는데, 어, 그래서 좀 아무래도 이 노지거든요. 노지에서 햇빛을 보니까 색감이 파란 초록색은 아니에요. 어, 실내에서 키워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 베란다 햇빛 많이 보고 통풍 잘 되는 데서 키우면, 어, 얘들이 지금은 약간 햇빛을 많이 봐가지고 이거 노지라 노랗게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베란다에서 키우면 요렇게 파란, 지금도 요, 어, 이렇게 너무너무 요, 이쁘네요. 얘가 이제 제대로 이제 자리 잡고 활착을 하고 잘 돌아오나 봐요.
이제 요런 애들은 안 좋아가지고 이제 요런 애들은 잘라내야 돼요. 어, 이렇게 댓글 주시는 분이 줄기가 이렇게 다 말랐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근데 줄기 마른 건 따, 잘라야지 어떻게 해요? 마르기도 하죠. 다 건강하게 크진 않고 다 전체적으로 마르면은 어, 실내가 건조하고 통풍도 안 되고 물도 작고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줄기가 마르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왜 그럴까요? 그리고 댓글 주신 분들이 계세요. 얘도 이렇게 롱화분에 심고 자, 이렇게 지지대 해줬어요. 이게 지지대가 뭐냐면 빨래 건조대, 그 아파트에 보면 얘들이 버려져 있는 애들 주워다가 지지대 해서 다이소 가면 이런 철사 있어요. 철사는 아니고 철사같이 생긴 끈이에요. 이렇게 묶어주면 돼요. 그럼 이렇게 되고요. 세 개, 지금 세 개거든요. 대품이 난화분입니다. 난 롱화분. 자, 지금 이제 살아났어요. 색감은 햇빛을 많이 보면은 이렇게 되고요. 베란다에서는 이제 초, 진초록이라 어, 이파리 색깔이 베란다에서 키우는 게 더 이뻐요. 근데 노지로 나오면 이렇게 약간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그렇다고 뭐 얘들이 상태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상태 너무 좋아졌어요. 그리고 항상 제가 이제 분갈이 팁, 음, 내, 제 호야 영상이 많아요. 근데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요즘에는 제가 그 인공토라고 이제 요 밑에 부분을 이렇게 화분이 굉장히 지금 깊은데 높잖아요. 그런데 얘들이 뿌리가 밑에까지는 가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옮기려면 이동을 하려면 무겁고. 그래서 전에는 요 밑에 삼분의 일쯤 스티로폴 깔고 그 다음에 양파망이나 모기장 깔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배합토, 배합토로만 심으시면 돼요. 꽃가게에서 파는 배합토, 다른 거 섞, 안 섞어도 돼요. 다른 거 뭐 흙 같은 거 섞으면 안 되고요. 거기다가 어, 펄라이트만 배수를 위해서 섞어서 배양토 그대로 해서 그래야 잘 자라지, 다육이처럼 뭐 다육이 뭐 마사토 이런 거 무겁기도 하고 마사토 같은 거 뭐 여러 가지 섞이면 무겁기만 하고 안 커요, 호야가. 그냥 배양토에다 펄라이트만 섞어서 여러 번 제가 말씀드리듯이 그렇게 키우면 잘 크고요. 아, 이 거미줄을 막 쳤어요. 거미줄이 치는 게 좋진 않은데, 그래서 방제를 해줘야 맞는 거예요. 이 거미 이렇게 꼬이는 것도 안 좋거든요. 벌레들 꼬이는 거는. 근데 요즘에는 이제 빈, 이게 화분이 얘처럼 이렇게 높고 깊은 애는 어, 밑에다가 못 쓰는 풀분 있잖아요. 플라스틱 화분 좀 큰 거, 어, 거꾸로 엎어놓고 스티로폴 채우고 그 다음에 음, 양파망이나 모기장 놓고 어, 흙 흐르지 않게 그렇게 해서 배합도 채워서 이렇게 심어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요즘에 인공토라고 그 옥상에 화단 만들 때 쓰는 펄라이트보다 아주 작은 알갱이인데 인공토를 어, 저 그 이게 나무 조경하는 집 가면 있어요. 큰 거 한 포에 한 팔천 원, 만 원밖에 안 해요. 그걸 사다가 제가 방부목 만들 때도 밑에 스티로폴을 깔지 않고 흙만 채우면 너무 무겁잖아요. 요즘에 인공토를 스티로폴 대신 깔고 어, 그렇게 해서 배합토 채우고 음, 그렇게 해서 분갈이를 합니다. 깊은 화분이나 아, 방부목으로 반 만들 때. 근데 이렇게 빨간 지금 저기 새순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얘 이제 세 번 방제했거든요. 얘 다음 주에 와서 한 번만 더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방제 안 하신 분들은 실내에선 더구나 통풍이 안 되기 때문에 꼭 하셔야 돼요. 그리고 무름병 때문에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 호야 이렇게 자, 세 개 키핑장에 와서 이렇게 키우고 있답니다. 아, 전에 살던 집은 실내 거실로 들여놓으니까 어, 통풍이 되지를 않았었어요. 그리고 보일러 용량이 큰 거를 보일러를 썼더니 아, 조금만 들면 막 후끈후끈 해가지고 줄기가 다 마르더라고요. 잎도 막 노랗게 해서 떨어지고, 아우, 얘 아주 귀한 애를 그렇게 해서 살리느라고 애먹었습니다. 오늘은 어, 이쁜 호야 영상 자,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